최근 변화하는 사회 현상은 문제 해결, 추론,
창의와 교사소, 정보 처리, 태도 및 실천.
과 수학 교과 역량을 함양하기 위한
교육 환경을 조성하고
그치, 이에 적합한
교사학습을 운영해야 한다.
정답입니다. 되게 평화로워. 도하나, 태도 및 실천 능력이 뭐였지?
태도 및 실천 능력, 수학의 가치를 인식하고.
수학학습 태도와 민주시민 인식을 같이 실천하는 능력.
정답입니다. 100일만 버텨봅시다. 안녕하세요. 네? 컨텐츠가 부족한 것 같아서 시험 끝나고 하고 싶은 것들을 잠시 적어봤어요. 첫 번째는 휴대폰을 3일 동안 쓰지 않는 거예요. 요즘 현대인들은 너무 핸드폰에 의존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겉으로는 우리가 핸드폰을 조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핸드폰이 우리의 뇌를 조종하고 있다는 생각이 가끔 들곤 합니다. 시험이 끝나면 핸드폰을 잠시 내려놓고 주변에 보이지 않았던 소중한 것들을 찾아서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. 두 번째와 세 번째까지 말하면 영상이 노잼이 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고요. 네, 이제 100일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을 볼 텐데 제가 그때까지는 아마 영상을 올리진 않을 것 같아요. 아마 유튜브도 잘 들어오지 않을 것 같은데 댓글에다가 응원 메시지를 혹시나 남겨주시면 제가 시험 하루 전날에 읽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애정어린 댓글 하나하나가 시험 전날에 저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험 잘 보고 오겠습니다. 모두들 행복하십시오.